태양광 발전기는 어떻게 작동하나요? 이 도구, 여기 이 도구, 알겠죠? 기본적으로 태양열 발전이에요. 알겠죠? 그런데 왜 전기를 생산하지 않을까요? 밤이라서 그래요, 기본적으로. 하지만 낮으로 시간을 설정하면, 알겠죠? 빛을 생성하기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보시다시피 17.6 FET를 생산 중이에요. 알겠죠? 그게 생성하는 에너지의 일부예요. 이 아이템의 제작법은 뭘까요? 태양광 패널로 만들어요. 알겠죠? 주입 합금이 필요한데 나중에 얻는 법을 설명할게요. 야금 주입기로 만들어요. redstone을 연료로 철을 넣으면 돼요. 알겠죠? 별로 대단한 건 아니에요. 에너지 태블릿도 필요해요. 주입 합금으로 만들죠. 이게 제작법이에요. 이렇게 태양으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어요. 중요해요. 이 태양 전지는 낮에만 작동해요. 그걸 꼭 기억하세요. 저장 용량도 꽤 좋다고 해야 해요. 사실 다른 기기에 비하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하지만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아요. 한 블록만 차지하고 연료나 추가물이 필요 없어요.